좀 지구력이 저는 없거나 그 다음에 연출을 진짜 1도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한테 그림이 느는 데는요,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건 약간 억지로 내 이 머릿속에 이걸 다다다닥 그냥 넣어버리는 그런 얘기예요. 곧 고3이 되는 고2인데요. 저는 만화가가 되고 싶어서 학원을 5년 동안 재학 중입니다. 언제 한번 선생님이 만화책 한 권을 그리면 존잘이 된다는 말을 듣고, 그래서 지금 만화책 슬램덩크를 한 권 절반 조금 넘게 그려가는데 막 그렇게 실력이 느는 것 같진 않아요. 고3이면 이제 연출 스토리 같은 것도 신경을 써야 하는데 뭐에 더 중점을 둬야 할지 모르겠어요. 만화책 카피하는 건 고3이 되기 전에 한 권 다 하고 싶긴 한데 이 시기에 뭐를 중점으로 할지 고민이 돼요. 그 선생님이 얘기하신 그 만화책 떼기가 도움이 진짜 많이 되거든요. 도움이 많이 돼요. 좀 지구력이 저는 없거나 그 다음에 연출을 진짜 1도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한테 두 가지 방법을 해주는데, 그림이 느는 데는요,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론으로 빠삭하게 빠삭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, 그 다음에 일단 맨 땅에 헤딩하듯이 그냥 정보들을 머리에 막 넣는, 머리에 넣고 손으로 그냥 익혀버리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. 지금 캐시피그님이 받은 이 방법은 사실 어느 쪽이냐면 맨 땅에 헤딩하는 방법이거든요. 이건 약간 억지로 내 이 머릿속에 이걸 다다다닥 그냥 넣어버리는 그런 얘기예요. 이게 다 장단점이 있어요. 이론만 빠삭하고 내가 그림을 안 그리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고, 그냥 많이 그리는데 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리면 진짜 도움이 별로 안 되거든요. 근데 물론 모든 전제는 그거예요. 안 하는 것보단 뭐든지 하는 게 나아요. 하는 게 무조건 나아요. 머릿속으로 막 머릿속에서 한 권을 막 만화책을 떼고 이런 것보다도 그냥 당장 한 페이지라도 그리는 게 훨씬 나아요. 지금 그 캐시피그님이 하고 있는 방법은 맨땅 헤딩 방법이라 여기에다가 플러스 이론으로 같이 공부가 되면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. 훨씬 훨씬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연출 공부를 하고 싶으시면 칸만화의 이해라는 그런 책이 있어요. 이런 책을 보셔도 되는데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시면 제가 칸만화 시리즈로 만든 영상이 있어요. 지금 벌써 한 시리즈가 2개인가 3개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영상 보시면 도움 많이 돼요. 첫 번째에서 이제 샷이랑 앵글에 대한 설명이 좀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였지? 세 번째는 이제 영상 크로키에 대한 내용이라 안 보셔도 되고, 첫 번째는 반드시 보셨으면 좋겠고, 두 번째랑 그 다음에 미디움 샷 잘 쓰는 방법에 대한 그런 설명들. 뭐든지 안 하는 것보단 맨 땅에 헤딩하는 게 좋고요. 거기다가 플러스로 이론이 같이 빠삭하게 될 수 있게.